그렇다면 교회의 재정 어떻게 관리하고 운영해야 할까요? 한국기독교 재정투명성협회 회장인 황호찬 교수에게 들어봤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회계학 교수이자 한국기독교 재정투명성협회 회장인 황호찬 교수는 교단 연금재단의 기금 운용 논란과 관련해 교회 기금 운영의 목적은 수익성보다 안전성이 우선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금의 운영, 투자 방법도 보다 성경적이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방법은 사회책임 투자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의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사회책임 투자는 천구백칠십 년대 기독교인들의 윤리적 투자로 시작됐습니다. 술이나 담배, 포르노 관련 회사들을 아예 투자 대상에서 제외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회사들의 주식으로 펀드를 운영하는 겁니다. 최근에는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 환경 등을 주요 이슈로 투자 회사를 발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미국의 많은 교단들이 그리고 대학교들이 그 펀드에 투자를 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는 수익이 최고, 최고의 수익이 목적이 아니고 좋은 회사에 투자를 해서 정당하게 수익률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하다.
여기에 정기적 감사와 운영위원회 구성, 운영 원칙 준수 등 내부의 관리 감독과 통제 기능이 제대로 작동해야 한다고도 조언했습니다. 황호찬 교수는 이처럼 교회나 교단의 재정 문제가 발생하면서 한국교회에 대한 신뢰가 훼손되자 지난 유월 한국기독교 재정투명성협회를 공식 창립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의 재정투명성 인증단체인 이씨에프에이와 엠오유를 체결한 투명성협회는 이씨에프에이처럼 한국적 상황에 맞는 교회 재정투명성 인증제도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회계 관련 교육과 자문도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돈이고 그 헌금이기 때문에 잘 관리하시는 게 첫째고요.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만 떳떳할 게 아니라 교인들과 사회적으로도 떳떳하려면 그 기준에서 요구하는 대로 잘 하고.
기독교 재정투명성협회는 교회의 재정 원칙을 정리한 가이드북을 제작해 올해 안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